십일월 이십구일 은혜 나누겠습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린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잔잔하게 길을 열고 계셨습니다. 지금은 육십 대 중반이 된 한 부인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신혼 시절 그녀는 결혼하면 행복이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이라 굳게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대했던 삶은 무너졌습니다. 남편은 도박에 빠져 벌어온 돈을 모두 잃었고 부인이 부업으로 모아 어렵게 마련한 집마저 남편 손에 사라져버렸습니다. 아이들을 키워야 할 시기, 결국 부인은 극심한 스트레스로 공황장애가 오고 누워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날들이 이어졌습니다. 나는 이제 무엇으로 살아야 하지? 몸도 무너지고 집도 없고 남편은 생활비조차 주지 않는 현실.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교회에 가서 울며 기도하는 일뿐이었습니다. 절망과 두려움 속에서도 그녀는 아침 저녁으로 남편과 자녀를 위해 간절히 하나님께 매달렸습니다.
내 딸아, 너는 버려진 존재가 아니다. 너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다고 느꼈지만 너의 그 작은 기도조차도 내가 하늘에서 들었고 그 기도가 내 마음을 움직이고 있었다. 사람의 눈에는 너의 삶이 끝처럼 보였을지라도 나는 이미 너를 위한 다른 길을 준비해 두었다. 내가 내 여동생을 통해 예상치 못한 공급을 흘려보냈고 네가 머물 집도 미리 예비해 놓았다. 그리고 내가 눈물로 키워낸 아들과 딸을 내가 그들의 걸음을 붙들어 안정된 직장에 서게 했으며 그들의 가정 또한 내가 평안으로 채워주었다. 사람들이 보기엔 불안해 보였을지라도 나는 단 한 걸음도 너를 놓지 않았다. 내 딸아, 너는 언제나 내 손 안에서 보호받고 있었다. 사랑하는 자녀야, 너의 현실이 아무리 무너져 보여도 나는 이미 너의 내일을 준비하며 너를 한순간도 놓지 않고 있다.
주님, 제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에도 주님은 제 삶을 지키고 계셨음을 믿습니다. 보이지 않는 공급과 보호를 경험하게 하시고 제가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 붙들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기도에 함께 하시길 원하신다면 댓글에 아멘으로 마음을 나눠주세요.